묘기. 뭐. <laughs> 하나 그거 하지 말고 농구해. 슛! <laughs> 공을 피해. 다리 한쪽 드는 거. 아니야, 다리 한쪽은 걸어, 다른 데서 뛰어오면서 이렇게 할 때, 그때 한쪽 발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. 일부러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. <laughs> 뭐하네? 좀 쉬어. 쉴 거야? 어때? 괜찮아? 화이팅! 아이고, 별걸 다 봤네, 아주 그냥. 어? 이상한 걸 다 보고 <laughs> 지금 따라하려고. <laughs> 아프다고. 어? 그리고 이거 농구공이 축구공으로 하는 거지, 그거는. 튀기는 거는. 통통통 튀기는 건. <laughs> 공한테 끌려간다. 화이팅!
어차피 안 될 거야.
뭘 어차피 안 돼. 한쪽 발로. 하나 위로 던지고 있잖아.
위로 던져야지 당연히. 그럼 아래로 던져 이렇게?
아니, 곧장 위로 던지는 게 아니라 사선으로 던지라고. 사선으로. 그렇지. 그렇지. 좀 가능성 있었네.
나는 하나님의 예배하는
<laughs> 공을 하나 공 잘 튀겨봐봐. 그렇지. 잘한다. 잘 튀기네. 그렇지. 옳지, 옳지. 많이 나아졌어. <laughs> 슛! 사선으로 이렇게 날아가게 종이 비행기 던지듯이. 아니, 뒤로 던졌어요, 이번엔. 슛! 오, 괜찮았네. 공에 골대 맞았나, 그래도. 아잉.